네, 군마트 화장품입니다. 셀퓨전씨 카밍 다운 크림 하나씩 보겠습니다. 셀퓨전씨 카밍 다운 크림, 영어로 써있네. 스트레스로 지치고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는 독자 컴플렉스입니다. 셀퓨전씨 포스트 알파 카밍 다운 크림, 셀퓨전씨 포스트 알파 카밍 다운 크림, 민감성 피부 적합성 테스트 완료. 민감해진 피부를 가라앉혀주고 밝고 환하게 케어해주는 진정크림. 그린 컬러의 제형이 피부를 편안하게 잠재워주는 진정크림. 피부 진정에 효과적인 아줄레놀 함유. 셀퓨전씨 포스트 알파 카밍 다운 크림, 민감성 피부 적합성 테스트 완료, 피부 안전성 테스트 완료. 민감해진 피부를 가라앉혀주고 밝고 환하게 케어해주는 진정크림. 그린 컬러의 제형이 피부를 편안하게 잠재워주는 진정크림. 피부 진정에 효과적인 아줄레놀 함유. 피부 친화적 보습막이 피부를 보호하고 유수분 밸런스 유지. 그러니까 진정크림이네요. 내용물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셀퓨전씨 포스트 알파 카밍 다운 크림, 민감해진 피부를 가라앉혀주고 밝고 환하게 케어해주는 진정크림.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맙습니다.